코인 관련 투자 사기, 주식 투자 사기, 각종 리딩방 사기, 부업 사기까지 사기꾼들로부터 여러분의 삶을 지켜드리는 쉴드 일일구입니다. 유튜브를 시청하기만 해도 돈을 벌 수 있다며 피해자를 유혹하는 사기업체 hitime. 해당 사기 어플리케이션의 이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사기업체는 에스엔에스를 돌아다니며 유튜브를 보기만 해도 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광고를 무작위로 송출하여 집에서 쉽게 부수입을 벌고 싶어하는 피해자들을 물색합니다. 관심 있는 피해자가 접근하면 미리 만들어둔 텔레그램 방으로 유인합니다. 이후 바람잡이와 한 팀으로 묶어주며 미리 만들어둔 사기 어플을 다운받도록 지시합니다. 그 후 유튜브 조회수를 올리는 간단한 작업을 지시한 뒤 적은 수수료를 즉시 지급합니다. 그런 뒤 피해자에게 더 많은 수수료를 벌 방법이 있다며 보증금을 내고 팀 미션을 할 것을 제안합니다. 하지만 해당 팀 미션은 피해자를 제외한 나머지가 전부 바람잡이이며 피해자가 해당 팀 미션에 참여 시 성공이 불가능한 미션을 지속적으로 지시하며 실패 시 벌금으로 추가 입금을 요구합니다. 이는 피해자의 사실인지 시점까지 반복되며 피해자가 원금 출금을 요청하거나 사기 사실을 인지하게 되면 피해자의 계정을 정지시키고 피해자가 입금한 입금액 전액을 가지고 잠적하는 사기 유형입니다. 사기를 당했다면 즉각적인 대응은 매우 중요합니다. 골든타임 내에 피의자를 추정하지 못하면 피의자는 재산은닉, 자취를 감추는 등 영영 찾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기 피해 금액을 되찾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만약 사기가 의심된다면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꼭 받아야 합니다. 저희 쉴드 일일구는 피해자분들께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비용이 들지 않으므로 도움을 꼭 받아보세요.